그러니까 찍으시는 거 그리고 근데 아직까지 멀지. 그러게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괜찮아요? 왜? 저 친구가 너무 쿨한 것 같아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원추입니다. 저는 지금 퇴근을 했고요. 오늘 친구들이랑 연습실을 빌려서 춤 연습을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제가 요즘 맨날 밤마다 운동을 하는데 친구들이랑 노래 틀어놓고 춤을 엄청 많이 추는데 연습실 제대로 빌려가지고 그냥 저희끼리 춤을 추고 싶더라고요. 지금 친구들도 다 일을 해가지고 퇴근 시간 맞춰서 연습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오늘 SKT 500원이라서 먹으러 왔지. 맛있어. 난 이 옥수수콘 씹히는 게 너무 좋아.
25분 기다려서 3분 만에 먹기.
자, 우리는 지쿠터 타고 왔지. 어머, 난리 났네. <laughs> 물만 살 거야?
소주.
어? 야야야. <laughs> 야야야.
뭔데? 맥주 어때?
그 손 안 치워?
이거 하나 살까?
뭐? 어, 그거 좋아.
그거 뭔데?
파워에이드.
아하. 너네 포카리 먹니? 파워에이드 먹니?
나 상관없어.
나도. 아, 그거 당겨, 당겨. 당겨, 당겨. 앞으로 당겨.
오. 오. 어머, 뭐야 이거? 볼링이야? 예! 연습실.
온통 너의 생각뿐이야. 나 미치겠어. 너무 보고 싶어. 매일매일매일.
이거
온통 너의 생각뿐이야. 나 미치겠어.
뭐해 뭐해?
매일 매일 매일. 빠바. 그냥 대신 난 돌아? 한 바퀴? 아니 아니야.
우리는 연습 끝나고 마라탕 먹으러 왔지!
내가 빨리 해서 올게.
예원이는 숙주를 엄청 좋아해요.
뭐야? 애니메이션 더빙이야? 숙주 개많이.
아, 먹고 싶은 거를.
아니요, 한 번도.
넓적당면.
분모자가 어떤 거예요?
여기요.
아, 이거요?
네. 청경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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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옥수수.
옥수수면.
치즈떡.
치즈떡.
치즈떡. 개많이. 오. 참고로 전 안 마십니다. 인당 한 병씩이요.
야, 병맥.
나는 콜라.
자, 한 잔씩 더 따라드릴게요.
네.
5만 원 이하는 유료, 5만 원 이상은 유료인데 300원.
유료 얼마인다고?
언니, 제가 따라드리겠습니다.
야야야, 따라봐라.
막내 오늘 고생 많이 했다.
네, 오늘.
아, 죄송합니다. 흘려가지고. 죄송합니다. 사회생활을 잘 많이 못해가지고.
내가 따라줄게.
감사합니다. 우리 부장님이 따라주신다.
기울여, 기울여.
네, 안 부장님.
안 부장님.
막내가 잘 왔어.
안 부장님.
앞으로 오래 보자고.
시원하게.
시원하게.
안 시원해. 약간? 아, 좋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옆에 테이블 언니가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
제일 좋은 선물 술 선물.
우리 내일 되면 네.
우리 목적은 마라탕인데 왜 저기 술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콜라.
미안.
짠!
너는 못 먹는다고. 이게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哎，你们拿点冰棍过来。
언니 와요 빨리.
와, 꿀 같은 운동 후 꿀 같은 마라탕.
吃点冰棍呗。
어? 꿀 같은 운동은 아닌 것 같아.
운동, 아 힘든 운동. 나 근데 꼬치류를 추가를 해야 된다면 난 속 완자를 먹는 것 같아. 어묵, 문어.
나 피시볼 싫어.
난 새우가 좋아.
약간 매우면서
너무 맛있다.
형형 색색이다 야.
아 본인 먹고 얘기해.
소주가 달잖아? 그럼 그날 힘든 날이었다는 뜻이래.
다니?
엄청 달아. <laughs> 소주가 쓰면 그날은 행복했던 날이래.
你不用管别人，就是你想不想
예온이 항상 행복하네.
我是问这个。
인연이? 인연이는 슬퍼.
然后你下礼拜要是5天的话，我看看哪天让你
나 분명 떡을 겁나 많이 넣었는데 떡이 하나도 안 보여.
내가 다 먹어.
너 이 자식!
우리 완탕했어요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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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다시 다시.
왜 조작하세요?
여기다 좀 치워놓고.
이거 가오샷이에요?
네.
아니 이거는 치워놓고 이것만 보이게.
아, 완탕이에요.
원츄?
네? 원추예요. <laughs> 짠! 오늘 이렇게 해서 퇴근하고 지금이 몇 시죠? 10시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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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. 원츄 구독해주세요.
좋아요.
구독.
좋아요.